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당신께서 공유해 주신 자료 칼리굴라, 로마 폭군의 광기와 비극, 발췌본을 좀 깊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칼리굴라. 황제하면 어, 꼭 언급되는 인물 중 하나죠. 특히 폭군이라는 이미지로요.
맞아요. 왜 항상 그 이름 앞에는 폭군이라는 수식어가 붙는지, 또 그의 통치기간, 서기 삼십칠 년에서 사십일 년까지죠. 어, 그 짧은 기간 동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네, 이 자료를 통해서 그의 삶과 통치를 한번 자세히 파헤쳐 보죠.
좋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선 칼리굴라 본명은 가이우스 율리우스 카이사르 게르마니쿠스. 이름이 꽤 길죠.
네, 그 유명한 아버지 게르마니쿠스의 이름을 그대로 물려받았죠. 모두가 존경했던 인물이고요.
그렇죠. 칼리굴라는 근데 본명이 아니라 어릴 때 신던 그 작은 군화 칼리가에서 온 별명이라고 하더라고요. 귀여운 느낌인데.
네, 별명 자체는 귀엽죠. 하지만 자료에서도 지적하듯이 그의 어린 시절은 전혀 그렇지 못했어요. 아버지 게르마니쿠스가 서기 십구 년에 갑자기, 그것도 좀 의문스럽게 죽고요.
하, 의문사였군요.
네, 그리고 어머니와 두 형마저 비극적으로 목숨을 잃습니다. 당시 황제였던 티베리우스가 배후라는 소문이 아주 파다했죠.
헐, 티베리우스 황제. 그 시대가 정말 공포정치로 유명했잖아요.
맞아요. 자료에서도 그 부분을 강조하는데요. 말 한마디 잘못하면 그냥 죽음으로 이어지던 시대였어요. 칼리굴라는 살아남아야 했고요.
그래서 카프리 섬에 있는 티베리우스 궁으로 보내졌다고요?
네, 거기서 가족의 비극을 다 잊은 척, 어, 정말 철저하게 순종적인 모습을 연기해야만 했죠. 심지어 칼리굴라만 한 노예도 없었고 티베리우스만큼 악덕한 주인도 없었다. 이런 말까지 나올 정도였으니까요. 자기 통제, 그리고 뭐랄까 위선 같은 것들이 그의 내면에 있던 어떤 잔혹성을 키웠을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어요.
음, 일리가 있네요.
네, 이미 그때부터 죄수들 고문하거나 처형하는 걸 즐겨보고 밤에는 몰래 변장하고 나가서 음탕한 곳을 돌아다녔다는 기록도 제시하고 있거든요.
아니, 벌써 그때부터요?
네. 티베리우스조차 가이우스가 살아있는 건 나뿐만 아니라 온 국민에게 불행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하니 어, 그의 본성을 꽤 일찍 드러난 셈이죠. 이런 환경이 한 개인에게, 특히 어린 인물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참 생각해 볼 지점입니다.
그러게요. 그렇게 티베리우스가 죽고 나서 스물네 살의 칼리굴라가 황제가 됩니다. 아주 젊은 나이죠.
네. 시민들은 처음에는 엄청나게 환호했어요. 아무래도 그 아버지, 게르마니쿠스의 아들이니까요.
그렇죠. 아버지의 후광이 있었군요.
그래서 초기에는 티베리우스 장례도 간소하게 치르고 또 비극적으로 죽었던 가족들 유골 수습해서 성대하게 안치하고 뭔가 좀 정통성을 다지려는 모습, 민심을 얻으려는 모습도 보였고요.
네, 처음엔 그랬죠. 하지만 그 기대감은 정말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아, 왜죠?
자료에 따르면 공동상속자였던 티베리우스의 손자, 그러니까 선왕의 손자죠. 처음엔 아들로 입양했다가 얼마 안 가서 자살하라고 명령합니다.
네, 자살을요?
네. 그리고 자신을 황제로 만들어준 일 등 공신, 근위대장 마크로 부부에게도 똑같이 자살을 강요했어요.
와, 정말 권력을 잡자마자 가차없네요. 가장 가까운 사람들부터 제거하는 모습에서 벌써 그 잔혹성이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당신은 이 초기 행보에서 어떤 점이 가장 눈에 띄셨나요?
음, 역시 그 예측 불가능함과 잔혹함이죠. 이게 단순히 권력 기반을 다지는 수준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네, 저도 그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권력 초기부터 보인 그 무자비함이 이후에 이어질 그야말로 광기의 서막 같았어요. 자료에서도 그의 통치가 예측 불가능한 잔혹함으로 가득했다고 아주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거든요.
구체적으로 어떤 사례들이 있었죠?
예를 들면 귀족 결혼식에 가서 신부를 그냥 빼앗아 버리고 또 나이 들고 외모가 뛰어나지도 않은 카이소니아라는 여성에게 빠져서 군복 입혀서 데리고 다니고 심지어 친구들한테 알몸을 보여주기까지 했다고 해요.
허, 정말 기행이네요. 원로원 의원들에 대한 모욕도 심했다고 하던데요.
맞아요. 토가를 입은 원로원 의원들을 마차 옆에서 막 뛰게 하거나 노예처럼 세워두고 모욕감을 주는 데서 쾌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비밀리에 살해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재무관은 아예 옷을 벗기고 채찍질까지 당했다고 기록되어 있죠.
그들이 나를 두려워하는 한 증오하게 내버려두라. 이 자료에서 인용된 그의 유명한 말이죠. Oderint dum metuant.
아, 그 말 정말 공포를 통치 수단으로 삼았다는 걸 단적으로 보여주네요.
그렇죠. 검투 경기장에서는 관객들이 더위에 지치도록 일부러 천막을 치우고 문을 잠가서 못 나가게 막았다고 해요.
아니, 관객들한테 왜 그런 거죠?
그냥 괴롭히는 거죠. 그리고 굶주린 맹수에게 검투사 대신에 노인이나 병자, 심지어 평범한 가장들을 던져주기도 했다는 기록도 있고요.
세상에.
더 충격적인 건 곡식 창고를 일부러 폐쇄해서 기아 상태를 선포하고 맹수 먹잇감으로 쓸 죄수를 자기가 직접 고르러 감옥을 돌아다녔다는 대목이에요.
와, 정말 상상을 초월하네요.
네, 사형 선고할 때는 이제야 네가 죗값을 받는구나 이렇게 중얼거리고.
아주 고통스럽게 죽여라, 이렇게 명령했다는 기록은 이 자료가 보여주듯이 정말 절대 권력이 인간성을 어떻게 파괴할 수 있는지를 너무나 극명하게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제는 자신을 살아있는 신으로 여기기 시작했다고 하죠.
네, 맞아요. 신격화 망상에 빠진 거죠. 그래서 막 이상한 목욕탕이나 요리, 음료 같은 거 만들게 하고 네미 호수에는 초호화 유람선을 두 척이나 띄웠고요.
그 유람선 얘기도 유명하죠. 또 대규모 토목공사도 엄청 벌였다면서요. 자료에 따르면 무슨 절벽을 깎고 지형을 바꾸는 공사를 즉시 완성하라고.
네, 즉시요. 지체되면 그냥 목숨을 내놔야 했습니다.
그러니 재정이 남아날 리가 없겠네요.
당연하죠. 티베리우스가 그 막대한 유산을 남겼는데 이백칠십만 세스테르티우스라고 하죠. 그걸 불과 일 년 만에 다 탕진해버렸어요.
일 년 만에요. 그럼 돈은 어떻게 충당했나요?
그러자 이제 막무가내로 나가는 거죠. 자신을 로마 부자들의 상속자로 일방적으로 지명해버리고 살아있는 사람들한테는 독이 든 음식을 보내서 죽이고 재산을 빼앗는 등 뭐 무차별적인 재산 압류와 살인으로 국고를 채웠습니다.
정말 끝이 없네요. 이런 상태면 정신적으로도 온전하기 어려웠을 것 같은데요.
네, 자료에서도 그 부분을 지적합니다. 극심한 불면증에 시달렸고 천둥 치는 걸 그렇게 무서워했다고 해요. 또 가끔 여자 옷을 입고 황금 수염을 달거나 신들의 상징물을 들고 막 춤을 추는 등 정신적으로 매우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국엔 어떻게 됐나요?
결국 재위 삼 년 십 개월 팔 일 만에 암살당합니다. 그에게 모욕을 당했던 근위대장 카시우스 카이레아 등이 주도했죠. 그의 광기 어린 통치도 그렇게 막을 내리게 됩니다.
네, 정말 짧고 굵게 그야말로 폭풍처럼 살다 갔네요. 이 자료를 보니 칼리굴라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개인의 비극이나 광기를 넘어서는 것 같아요. 어린 시절의 그 끔찍한 트라우마와 견제받지 않는 절대 권력이 만났을 때 얼마나 파괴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 그걸 보여주는 아주 극단적인 사례 같습니다.
그렇죠. 칼리굴라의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폭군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에도 유효한 질문을 던집니다. 권력의 본질은 무엇인가? 그리고 그 권력이 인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죠. 이 자료를 통해 당신께서는 어떤 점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음, 저는 역시 그 권력의 속성이랄까요. 어떻게 한 사람을 그렇게까지 변화시킬 수 있는지 그 점이 가장 충격적이면서도 인상 깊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칼리굴라의 사례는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혹시 나타날 수 있는 권력남용이나 비이성적인 리더십의 징후들을 우리가 어떻게 경계하고 또 성찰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져줍니다. 당신께서도 이 질문에 대해 잠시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당신께서 공유해 주신 자료